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도치오리. 우리 모두 잘 지냈어요? 네, 선생님. 선생님, 머리에 뭐 쓰셨어요? 왕관 아니에요? 왕들이 쓰는 왕관. 오늘 무슨 날이에요? 네, 오늘이 바로 팜 sunday 종려주일이에요. Jesus이 왕으로 오신 날 많은 사람들이 Jesus을 찬송했어요. 그래서 왕이신 Jesus을 기억하며 오늘 선생님이 왕관을 써봤어요. 와, 그렇구나. 와, 우리의 왕 예수님. 네, 우리의 왕 예수님 다 같이 찬양하러 가볼까요? 네, 좋아요. 고고고.
Hosanna, ho, ho, Hosanna, Hosanna, ho, ho, Hosanna, Hosanna, ho, ho, Hosanna, Hosanna, ho, ho, Hosanna. Everybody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So clap your hands and wave your arms, play the drums, and then rock the guitar. So clap your hands and wave your arms. You can play the drums and then rock the guitar. We sing Hosanna, ho, ho, Hosanna, Hosanna, ho, ho, Hosanna, Hosanna, ho, ho, Hosanna, Hosanna, ho, ho, Hosanna. Everybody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Everybody praise the Lord. So clap your hands and wave your arms, play the drums, and then rock the guitar. Oh, clap your hands And wave your arms. You can play the drums and then rock the guitar. We sing Hosanna, ho, ho, Hosanna, Hosanna, ho, ho, Hosanna, Hosanna, ho, ho, Hosanna, Hosanna, ho, ho, Hosanna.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외치세. 호산나 높이 외치세.
아멘. 할렐루야. 호산나. 와, 친구들, 오늘 성경 말씀에는 Jesus이 예루살렘 성으로 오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Jesus을 찬송했어요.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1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성경은 하나님의 특별한 말씀! 고고고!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 Jesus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죄를 지은 사람들을 진심으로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말 좋아하고 따랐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어린 나귀를 끌고 오라고 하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 어린 나귀를 끌고 왔어요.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시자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흔들고 호산나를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하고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은 우리들의 진정한 친구이자 왕이시랍니다.
아멘! 친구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셨어요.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이 멋진 말을 타고 오셨나요? 아니죠. 우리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겸손한 예수님을 닮아가요. 친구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죠? 네, 아픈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죄를 깨끗, 깨끗, 깨끗하게 고쳐주신 분이시죠? 친구들, 그거 알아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고쳐주세요. 그 사실을 믿죠? 네. 친구들, 혹시 죄를 지었으면 예수님께 기도해요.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깨끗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면 우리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답니다. 그러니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꼭 기도하는 어린이 되어요. 친구들, 선생님 따라 오늘 예수님을 찬송해 볼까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왕, 우리의 왕, 예수님, 예수님. 네, 멋졌어요. 아멘. 그러면 우리 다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의 왕으로 오셨어요. 왕으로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믿음의 어린이 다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만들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요셉아, 친구들 안녕 해주세요.
안녕.
<laughs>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왕관과 종려나무 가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왕관에 필요한 왕관 모양, 띠, 그리고 왕관에 붙일 말씀, Jesus is our king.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에요. 이 왕관은 우리 예수님을 위한 왕관. 그리고 왕관을 꾸밀 예쁜 보석들, 그리고 또 우리 종려나무 가지 만들기를 위해서는 이렇게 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 그리고 여기 스틱, 그리고 여기 붙일 호산나 말씀 테이프, 그리고 가위와 테이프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왕관을 만들어 볼까요? 자, 네, 먼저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고 이거 말씀 이거를 붙여볼까요?
이걸로?
이게 멋지게. 와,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보석들을 예쁘게 꾸며주세요.
이거?
네, 어디 붙일까 그거는?
여기!
거기 붙일 거예요. 붙여주세요.
그래서?
네, 떼서 같이 붙일까? 응?
응.
와,
여기.
거기 뿅뿅뿅.
그 다음에, 헐,
그 다음에 하트는 어디다 붙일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
아우, 좋은 생각이다. 마지막이다. 어디 붙일까?
여기.
거기 붙일 거야. 와, 요셉아 완성이 되었어요. 친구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이렇게 둘러서 우리 친구들 사이즈에 맞게 뒤에 끼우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엄마, 이거 줄게?
네. 알았어요. 잠깐만요. 요셉이 왕관 쓸 거예요?
응.
빠바바바.
빠밤 빰 빠바밤 와! 요셉아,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선생님, 엄마 따라 해보세요. Jesus is our king.
Our king.
좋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번에는 왕관을 쓰고 palm branch, 종려나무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떨어지는구나. 조금 더 사이즈를 넓게 해줄게요. 됐다. 우와.
아니야?
이제 아니야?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먼저 이 종이는 반으로, 길쭉하게 반으로 접어요. 그리고 찍 다림질, 찍 하는 것을 다림질이라고 그래요. 종이 접기에서. 요셉이 다림질 해줘요. 찍 해주세요.
엄마 이거 왜요?
스틱이지? 요셉아, 요 찍 다림질 해줄까? 찍. 여기 찍, 찍 다림질. 자, 이렇게 해서 그냥 대충
그냥 대충
밑에 조금 잘라서
이렇게 조금 잘라서
반달 모양으로 둥글게 잘라주시면 돼요.
반대 모양으로
그리고 가위로 이렇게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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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놓으면 끝. 요셉이랑 같이 해볼까? 싹둑 자르기. 자, 잡아봐요. 같이 해보자. 싹둑. 그리고 또,
다른 대로
또 이렇게,
때려겠습니다.
네. <laughs> 싹둑, 싹둑.
다른 대로 때려겠습니다.
네, 자르겠습니다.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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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마지막 싹둑. 다 잘랐습니다. 이걸 펴볼게요. 짜잔! 와, 종려나무 가지가 되었어요. 여기다가 호산나, 호산나 글자 스티커를 붙여주겠습니다. 요렇게나.
여기
응? 좋아요.
이제
네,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붙였어요. 그리고 이 스틱이 3개인데 길게 연결해 줄게요. 네. 요셉아, 우리 스틱을 길게 연결해 보자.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뱅글, 뱅글,
뱅글.
뱅글. 예, 하나 더 붙여볼까요? 하나 더? 하나 더 이렇게 붙여볼까요?
뱅글.
응, 딱 잡고. 뱅글,
뱅글.
뱅글. 좋아요. 자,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종려나무 가지 아랫부분에 이렇게 붙이겠습니다. 또 튼튼하게 또 붙여주세요.
여기?
네, 좋습니다. 자, 튼튼하게 고정을 하여 주면은 끝! 완성! 자, 요셉이 이렇게 흔들어 볼까? 알았어. 엄마가 보자. 이렇게. 와, 좋아요. 자, 그러면 Jesus이 예루살렘 성에 오셨어요. 와! 엄마 따라해보세요. 친구들, 이렇게 다 만들었어요? 그러면 다 같이 선생님 따라해봐요. 호산나! 큰 소리로 해볼까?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왕
우리의 왕
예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우리 예수님 이렇게 찬양하면서 건강하게 또 잘 지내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